좀 도지코인이 박스권으로 들어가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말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도지코인 자체가 박스권으로 들어가면서 지루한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리플로 옮겨야 되나 아니면 계속 보유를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도지코인 하나만 있는 건 아니죠. 그리고 지금 매수 단가 자체가 낮은 분들 같은 경우는 여유롭게 그냥 기다릴 수가 있겠지만 지금 도지코인 하나만 보고 조급함을 느끼시는 이런 구독자분들께서 생각보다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상승장이기 때문에 도지코인 하나만 매수 타점 잘 잡고 들어가셔도 충분히 재미있고 효율적으로 느껴지시겠지만 순간적으로 찾아오는 단기 조정과 하락 패턴으로 인해 가지고 멘붕 오고 여기서 무너지시는 일이 없도록 효율적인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구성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여기에 더해서 단기적으로 급등한 이후에 변동성을 보여주다 보니까 삼천이백억 규모의 선물 포지션이 증발해버릴 정도로 역대급 변동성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것들이 언뜻 봤을 때는 도지코인이 최근에 변동성 자체가 없어가지고 청산 금액이 크지가 않을 것 같겠지만 이게 따지고 보면은 이더리움이 천이백만 달러, 그리고 리플이 구백만 달러, 역시 도지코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리플과 비슷합니다. 구백만 달러 수준으로서 해당 청산이 이루어지면서 단기간에 도지코인에서만 일천억이 넘는 금액이 청산을 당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투자금이 영 원 그대로 증발을 해버렸다는 뜻인데요. 현재 투자시장 같은 경우는 지난 이 주일 정도 상승세가 강력했었다면은 부터는 상승과 하락 자체가 번갈아가면서 한순간에 급락하고 한순간에 급등하는 이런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현재 추세로서 연말까지 상승 랠리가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단기 급락으로 인해서 섣부르게 투자 심리에 대해서 일희일비하면서 잦은 손절 자체가 반복되는 경우는요, 순식간에 계좌에 있는 자금들이 녹아나는 이런 경우의 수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추세적인 상승이 이어지는 시장에서 변동성에 대해서 지속적인 대처를 하기보다는 처음 매수할 때 비중 조절 매수 통해 가지고 하락하는 경우는 단기 저점 타점을 잡아가지고 물타기 매수를 통한 평균 단가 낮추고 그리고 나서 진입하는 대응 전략 자체가 상당히 효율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 통해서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단기적인 고점 그리고 단기적인 저점 타점 저희 채널 차원에서 모니터링 중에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면은 실시간으로서 신속하게 브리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일 차 상승 로켓 완만한 상승세, 그리고 상승세가 빨라지면서 다시 한번 급등 로켓 패턴으로 이렇게 삼 단계 과정으로서 상승에 성공을 했는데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최근에 단기적으로 오백 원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중바닥 완성하면서 고점과 맞고 떨어지는 하락 추세 라인과 정확하게 삼각수렴에 성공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삼각수렴 패턴 이후에 수렴을 하고 나서 방향을 상승으로 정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단기적으로 중요한 점은 해당 오백 원 라인을 맞고 떨어지더라도 지켜주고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이 나오는 경우 이 파동보다 조금 더 큰 파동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려드리자면은 여기서 수렴한 이후에 방향을 상승으로 정했다. 그렇다면 매수세가 강하다는 뜻이다. 그리고 나서 조정 중에 하락했을 때 다시 한번 바닥 짚고 여기서 반등 나오는 게 최소 오백오십 원까지는 나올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단기 파동을 그리게 되는 경우에는 오백 원에서 오백오십 원까지 십 퍼센트 단타로서 먹을 수가 있는 타점이 나오겠죠. 그리고 반대로 오백 원 이탈하면 뭐 하면 돼요? 손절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단타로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구간 구간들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채널 차원에서 모니터링 도움 드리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비교해가지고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대표적으로 스텔라 루멘 코인이 있습니다. 지금 방금 차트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기 급등한 이후에는 무조건적으로 삼각수렴이 나옵니다. 바닥을 지켜주는 구간에서 이 바닥을 깨지 않고 튀어오를 때 여기서 얼마만큼 튀어오르느냐에 따라서 종목의 힘이 정해지는데, 지금 어떻죠? 스텔라 루멘은 힘이 강하죠. 매수세가 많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상승하고 나서 조정을 준다라고 하더라도 전고점 돌파하는 조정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 조정을 주면요, 조정폭 자체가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온다기보다는 해당 상승폭의 절반 정도까지만 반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 지켜주고 재차 반등 주는 이런 패턴까지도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 종목은 현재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해당 삼백 원대 라인에서는 매수세가 강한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로서 더욱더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것들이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상승하는 시장에 맞게 정확한 타점 분석 그리고 실시간 커뮤니티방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입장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 번호로서 문자 신청 혹은 영상 하단에 댓글창이 있어요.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빠르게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더해서 향후에 도지코인이 급등할 만한 이슈는 정말 무궁무진해요. 전세계 권력의 가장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통령 트럼프의 최측근으로서 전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일론 머스크와 합심해가지고 앞으로 이루어 나가게 될 전반적인 개혁들 자체가 도지코인에게는 정말로 강력한 호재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머스크 주도의 정부 효율부, 뭐죠? 디오지이죠. 해당 디오지이에서는 복잡한 세율 그리고 면세 조건까지 여러가지 노골적인 개혁과 누더기 세법에 대한 간소화까지도 제안을 하면서 연방기관과 공무원에 대해서 대폭 감축을 하고 국방부, 보건복지부, 교육부 여러가지 기업 혁신을 위한 규제를 완화한다라고 합니다. 이 규제 완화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대표적인 게 자율주행이나 뭐 신약 개발 속도나 이런 것들을 꼽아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도지코인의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자율주행 그리고 이런 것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머스크는 먼저 연방기관의 숫자를 대폭 감축하면서 예산까지도 대폭 삭감을 하고 이제부터는 법률 문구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는 발표를 남겼는데요. 이 발표가 의미심장한 이유는 행정의 효율성을 높이겠다라고 해요. 그리고 국민의 불편을 줄이기 위해 법률 문구를 줄여버리겠다. 이렇게 표면적으로 말을 하는 것은 맞아요. 하지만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까놓고 보자면은 해당 법률 문구에 대해서 단순화하는 경우에 규제를 줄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뭡니까? 자율주행이나 신약 개발 같은 것들 혁신에 가속화하려는 부분들이 있는데 장차 테슬라의 자율주행 로보택시가 상용화 될 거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미국 행정부 차원에서 테슬라 자율주행 로보택시 밀어주겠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머스크 같은 사업가가 과연 일정하게 그냥 자율주행 로보택시만 출시할까요? 분명히 단순하지는 않을 겁니다. 해당 자율주행 로보택시에는 분명히 도지코인 결제를 도입을 하게 될 거예요. 이에 따른 이슈가 뜨는 경우 도지코인 단숨에 천 원까지도 초강력 폭등 장세가 전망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것들이 차곡차곡 이슈화되면서 다시 한번 주목받게 되는 날이 올 겁니다. 이런 것들 저희가 채널 차원에서 모니터링 중에 있고, 발표가 되는 즉시 실시간으로서 빠르게 브리핑 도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굳이 실시간 커뮤니티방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영상 보시면서 따라오셔도 돼요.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봤을 때 현재 시점 암호화폐 시장은요, 특정 섹터 테마가 번갈아가면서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상승하면은 리플 도지가 죽고, 리플이 상승하면 도지 비트가 죽고, 반대로 도지가 상승하면은 리플 비트코인이 죽죠. 단기 매수세들이 힘이 강한 종목에 올라타면서 옮겨다니기 때문인데요. 특히나 오늘 시장에서 강력한 상승 테마라고 했을 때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과 관련해가지고 관련 종목들이 상승 중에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친암호화폐 기조로 변화한다고 하죠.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해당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이 적용이 된다면 강력한 상승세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이에 따른 상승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관련 코인, 그리고 관련 테마, 이 종목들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리플, 헤데라, 스텔라 루멘 정도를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상승하면은 헤데라, 스텔라는 같이 상승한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상승한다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 더해서 리플 다음으로 힘이 강력한 게 솔라나 코인입니다. 실제로 오늘 시장에서 삼십삼만 원을 강력하게 돌파하고 있죠. 여기에 크립토닷컴 생태계 관련된 것이 바로 크로노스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솔라나가 단기 급등 이후에 조정 주고 한 번 더 다시 재차 급등 로켓을 펼치면서 방금 말씀드렸던 솔라나가 비슷한 동종 테마로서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이미 단기간에 한 차례 매집봉이 발생했고 조정받고 나서 바닥 지켜주고 반등 중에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이백오십이 원 부근입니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최소 삼백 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솔라나보다는 크로노스, 동종 테마 아직 충분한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들 위주로 저희가 후발 테마 구성 중에 있기 때문에 오늘의 급등 예상 코인은 크로노스 정도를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게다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매매하실 때 더 상승할까 수익 실현을 망설이면은 결국에는 얼마까지 상승을 하더라도 그 순간에 매도를 못하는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매도하셔라 뭐 이런 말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게 최고점을 찾는다는 것 자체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꼭 분할 매도를 통해 가지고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여유 그리고 원동력에 대해서 키워나가시면서 현재 시장에 대해서 대응하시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상승장 그리고 상승세가 도지뿐만 아니라 모든 암호화폐들이 꾸준하게 이어나가주면 좋겠지만, 누군가가 매수한다는 것은 누군가는 매도를 한다는 뜻에 가깝고, 누군가가 천만 원 수익을 보면은 누군가는 그만큼 손실을 볼 거고, 반대로 누군가가 손실을 보면 누군가는 수익을 볼 겁니다. 도지코인이 육백 원까지 빠르게 상승을 했다가 현재 사백구십 원에서 오백이십 원 라인에서 수없이 반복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예상외로 장기 투자로 보유하는 분들이 많겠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서 효율을 내시는 분들 혹은 도지코인 움직임 자체가 멈추다 보니까 리플이나 혹은 다른 알트코인들로 이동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다는 거예요. 여기서 꼭 조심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한 가지는 잘못된 고점 추격 매수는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것들이 꼭대기 부근에서 잘못 물려버리면은 이 상승장 끝나는 시기까지 잘못하면 올라오는 거를 다시 기다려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몰빵 투자라는 게 당연히 자극적이고 수익도 더 잘 나오는 것처럼 느껴지고 당연히 좋아 보이겠지만, 다만 그게 지금 상승장이기 때문에 수익이 잘 나오고 좋다라고 느껴지겠지만 만약에라도 단기 하락장 그리고 조정 구간에서 이거 잘못 건드리시면요, 생각보다 지옥 같은 하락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지코인이 앞으로 나올 호재를 생각을 해봤을 때 당연히 더 상승할 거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상승으로 가는 중간 과정에 생각보다 단기 조정, 순간적으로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순간적인 하락이 나오고 다시 한번 반등 나오는 패턴을 많이 보여줄 텐데, 그 상황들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생각보다 투자 심리가 잡기가 어려울 정도로 흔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마디로 엄청난 변동성에 놓이는 경우에는 급등과 급락을 반복을 하기 때문에 적당한 단기 고점에서 일부 비중은 반드시 수익 실현을 하시면서 원동력을 만들어가는 이런 매매로서 운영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과 함께하는 안전한 업비트 현물 매매, 몰빵 투자보다는 비중 조절, 매수와 동시에 미리 목표가 설정하면서 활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결국에 매도를 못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반드시 수익 실현을 하셔야 돼요. 도지코인의 기본적인 단기 저점과 고점에 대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현재 시점 시장에 대한 분석 내용과 신규 속보 이슈 내용을 설명드립니다. 해외 거래소 선물 매매가 아닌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 안전하게 운영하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변동성이 높은 시장에서 비중 관리를 통한 대응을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찾아오게 될 불장, 준비한 만큼 큰 결과를 만들 시기가 맞습니다. 항상 끝까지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 좋은 소식 전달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타점과 발빠른 브리핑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제가 직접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